안녕하세요, 빵식입니다. 자, 드디어 내일이 4.15 총선 날입니다. 심판의 그날이죠. 힘듭니다. <laughs> 일할래, 유튜브 할래, 혈압 올릴래. 자, 혈압이 안 오르는 그날까지 빵시기TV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지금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예전에 미국 그 트럼프 대통령 선거할 때 여론조사가 힐러리가 이긴다고 다 나왔었어요. 그런데 아시죠? 구글 트렌드를 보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정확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 여론조사는 더 믿을 거 없고요. 표본도 뭐 개판이고 뭐 500명, 뭐 1000명, 2000명 이상 돼야 되는데 500명, 성향도, 그러니까 로우 데이터를 바뀌지 못해. 어떤 방법으로 조사를 했는지 리서치를 했는지를 지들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놓고 결과물 숫자로만 이렇게 어용방송에서 떠들어야 되니까 몇 석이 나오냐 몇 석이 나오냐 그러는데, 전문가들이 분석하는 결과는 뭐 10석, 15석 차이로 뭐 질 확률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안 봅니다. 기본적으로 한 130석은 미니멈으로 나온다고 보고요. 미니멈으로. 구글 트렌드로 제가 한번 몇 번 돌려봤어요. 황교안 대표가 뭐 더블 스코어로 진다 뭐 지난주까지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요, 박빙이에요. 그리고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이 지금 수도권에서도 솔직히 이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많이 차이로 지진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근소한 차이로 질 것 같고요. 거기서 많이 획득을 할 것 같아요. 제가 본 거는 이렇게 그래프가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 하겠다, 내일 심판을 하겠다, 사전투표는 믿지는 못해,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이기거나 지거나 어찌됐든 저 문가는 어떤 방법이라도 무너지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1000%고요. 저것들은요, 경제의 경자를 모릅니다. 하기 때문에 앞으로 닥쳐올 경제 위기는요, 막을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사람은요, 안보라든지 누가 뭐 부정한 행동을 했다 이런 관심 없어요. 자기 가게에 주머니에 돈이 나가거나 돈이 안 들어오면요, 거기서 분노를 하게 돼 있어요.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경제에서 무너지게 되면요, 끝난 거예요. 집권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둘째 치고요. 문 얘기는 이겨도 근소한 차이로 이길 거고 져도 근소한 차이로 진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 구글 트렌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실시간별로 그래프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쳐보시면 알 거예요. 그렇게 봤을 때 구글 트렌드 빅데이터에서는 트럼프가 이긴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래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당일날 뚜껑을 까보면 굉장히 반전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미래통합당이 못 터뜨리고 이걸 떠나갖고 이제 끝났어요. 내일 이제 투표 결과로 이제 보여지게 됩니다. 오늘 어디서 내가 투표를 해야 되는지 이미지 트레이닝 좀 하시고 그거를 딱 생각해 놨다가 내일 가서 딱 몇 번 확인하고 그리고 나오십시오. 번호는 제가 뭐 제 입으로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도에 계신 분들은 뭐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3년 동안 어떻게 했습니까? 아무리 내가 지지하는 당이라도 잘못했을 때는 꾸짖고 그래야지 이게 민주주의죠. 그렇지 않고 맹목적으로 그냥 나는 실수를 했어도 난 이 당을 지지하겠다 이런 거는요, 가정이 파괴가 된다는 거. 3년 동안 보세요. 몇몇 종자들 빼고는 얼마나 폐업, 폐업, 폐업. 기업들 줄도산, 일자리 없어져. 지금 3년을 보세요. 소득 주도 성장, 우리나라가 맞지도 않은 정책을 전혀 바꿀 생각도 안 하고 계속 밀어붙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라 꼬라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 선택하십시오. 여지까지 3년을 돌이켜 보시고 과연 밀려닥치는 퍼펙트 스톰의 경제 위기를 이 정부가 막을 수 있을까? 이 민주당이 막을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해 보면요, 답이 나옵니다. 앞과 뒤를 잘 매치를 시켜보면 답이 나오니까요. 현명한 선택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좋은 꿈 꾸시고요. 내일 웃는 얼굴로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미니멈이 130석이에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과반수 이상으로 이길 확률이 굉장히 매우 크다는 거. 여기저기 말 들을 필요 없어요. 빵식이는 거짓말 안 하지 않습니까? 저도 근소한 차이. 이기면 그래도 근소한 차이. 어쨌든 한 석이라도 많아서 국회의장 자리를 뺏어오는 게 첫 번째 목표 아닙니까? 그리고 대선까지 쭉 이어가는 거. 자, 좋은 꿈 꾸시고 내일 웃는 얼굴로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